안녕하세요, 광피지입니다. 두 번째 영상 질척한 늪지의 히든맵 질척한 동굴 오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비밀 두 개.
이번 영상부터는 방송의 내용을 편집한 거라 약간의 버벅임과 잡내용이 있습니다.
비밀 두 개 나왔어요.
이 히든맵의 팁은 질척한 늪지에 들어오자마자 지도창을 열었을 때 비밀의 개수가 2개이면 히든맵이 확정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이거 40원 가면 된다면서 한 바로 이거 난이 사실 많이 하시는 건 좋은데 이따가 어차피 보스 앞에서 나온다 했거든요.
마지막 위치만 보시려면 영상의 5분 20초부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
보스 근처에서, 그러니까 제가 저
감사합니다.
보스방 가기 전에 저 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올 때. 나 이거 요게 너무 싫었어. 여기 브금이 좋은 것 같아 나는. 빰 빠바밤. 여기로 가면 동굴이었나? 동굴이었던 것 같은데? 여 근처에 있다는 건 아니겠지? 보스 전에 동굴 하나 더 나온다고? 엔더맨 무시합니다. 아, 죽지 마세요. 죽지 마세요. 그냥 근처에 몹 잡고 안전하게 있다가 저 텔포 타고 오셔도 돼요. 어차피 저 몹 안 잡고 쭉 달릴 거라 보스 앞까지. 이쪽 말하는 건 아니겠지? 보스 가기 전이랬으니까 보스까지 일단 가보겠습니다.
여기서부터 이제 잘 찾아보자. 이제 앞으로 쭉 가면 보스니까. 보스까지 일단 가지 마세요. 떨어지고. 요 앞이 보스잖아. 여기로 가면 안 돼요. 여기서 더 가지 마요. 더 가지 마요. 아니, 보스 나와버렸다. 괜찮아. 무시해. 보스 무시해. 보스 가기 전에 있다니까. 이 근처에서 찾아봅시다. 여기 다시 어떻게 올라가냐? 보스 가기 전에 동굴이 떨어지면 죽네. 어? 요건 것 같다. 어? 뭔가 맵이 나오긴 했는데? 여기 어떻게 들어감? 문이 잠겨있는데? 여기 뭔 동굴이 있는데? 입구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. 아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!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아. 오, 저쪽에 나오네요. 저 아래쪽에. 디펜스 한번 해주고. 아, 여기는 일단 끝이야?
템 안 줘? 아, 여기 있다. 여기 새 위치. 이거 등록하시면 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. 질척한 동굴. 하고 요거 발판 누르면은 문이 열리고, 여기까지 온 김에 보스 잡을게요. 아, 여긴 쉽다. 호박동굴이 제일 어렵다. 끝. 하프 석궁.